새로운 주택 청약 제도가 구월 시행 예정이었으나 시기가 미뤄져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바뀌는 청약제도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최근 변경된 청약제도와 십일월부터 시행되는 청약제도 정리해 봤고요. 이에 따른 민간 분양과 공공분양 청약전략, 청약통장 얼마를 넣어야 하나 등 내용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유리할지 아니면 해지하는 것이 나을지에 대해서도 제가 조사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바뀌는 청약제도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청약부금, 청약예금, 청약저축 가입자들이 앞으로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으로 전환이 허용이 됩니다. 청약부금, 청약예금, 청약저축 가입자들은 이천구 년 이전 청약통장 관련 상품 가입자들인데요. 이천구 년 이후 상품인 주택청약종합저축이 민영주택, 공공주택을 동시에 청약할 수 있는데 반해 종전청약통장 가입자들은 민영주택 또는 공공주택 한 가지만 청약할 수 있어서 형평성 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민영주택, 공공주택 하나만 청약 가능했던 종전 청약통장 가입자들을 모든 주택 유형에 청약할 수 있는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을 허용하고 기존 납입 실적 또한 그대로 인정해주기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는데요. 청약 기회가 확대되는 유형은 신규 납입분부터 실적이 인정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청약예금, 청약부금이 가입되어 있던 분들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으로 전환을 하더라도 공공주택 청약을 위한 월납입 인정금액, 납입 횟수를 처음부터 채워야만 공공주택에 도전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에 넣을 수 있는 돈의 한도가 기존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그동안 청약통장은 사십일 년간 월 납입금 십만 원 인정 한도가 정해져 있었는데요. 이제 월 납입금 인정 한도가 이십오만 원으로 상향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사실상 혜택이라고 보기도 힘들고 고갈되는 주택도시기금을 채우기 위해서 정책 변경을 통해 월 이십오만 원씩 납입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만 혜택을 주는 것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는데요. 하지만 정책이 시행되는 만큼 일단 감정을 배제하고 생각해 본다면 앞으로 월납입금 인정 한도가 상향된다는 것은 청약을 노리시는 분에게는 청약 전략을 다시 짜야 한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따른 청약 전략도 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내용은 영상 뒤편의 공공분양, 민간분양 청약 전략에서 청약통장 얼마를 넣어야 하나 해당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삼일 이후로는 청약통장 금리가 인상되었습니다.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이천오백만 명이 금리 인상 혜택을 볼 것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더 자세히 읽어보면 청약저축 금리 인상은 구월 이후 납입분은 인상된 금리 구조에 따라 이자가 지급이 되지만 금리 인상 전 납입분은 종전금리 체계를 따른다고 하네요. 따라서 금리 인상이 적용되는 구간은 구월 납입분 이후 금액부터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 변경된 청약통장 부부 관련 혜택이 있는데요. 부부 중복 청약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에는 같은 단지에 부부 중복 청약 신청이 허용되지 않아서 서로 각자 당첨자 발표일이 다른 아파트에 청약하거나 같은 단지더라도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을 각각 신청하였는데요. 이제는 부부가 같은 단지에 신청이 가능해졌으며 만약 모두 당첨되면 먼저 신청한 청약통장만 사용하는 것으로 처리가 됩니다. 하나의 단지에 네 번의 중복 청약이 가능해졌는데요. 부부 각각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을 신청할 수 있게 되어 네 번의 중복 청약이 됩니다. 부부 중복 신청은 재당첨 제한이 적용되는 무순위 청약이나 계약이 취소된 주택의 재공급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부 혜택으로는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서 배우자의 청약 당첨 이력도 따지지 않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민영주택 가점제에서 본인의 통장 가입 기간 외에도 배우자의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의 오십 퍼센트 최대 삼 점까지 합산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청약 신청자의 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점수만 산정했지만 이제는 배우자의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점수가 더해져서 청약 가점을 좀 더 올릴 수 있게 변경이 되었기에 부부라면 이 부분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청약통장 소득공제도 연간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연간 납입한 금액의 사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가 되는데요. 따라서 연말 정산 시 공제되는 금액은 백이십만 원까지 소득공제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연 칠천만 원 연봉의 근로자가 청약통장에 연 삼백만 원씩 납입해서 소득공제를 신청한다면 대략적으로 절세되는 금액은 약 이십팔만 원 정도로 예상되는데요. 월 십만 원씩 연 백이십만 원에 청약통장에 납입해서 받는 절세 금액과 차이는 약 십칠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봉이 더 적은 분들의 경우 기대되는 절세 금액은 더욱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소득공제 혜택이 늘어난 부분은 매월 이십오만 원씩 청약통장에 내실 의향이 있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연봉이 적거나 청약통장 납입금액이 적은 분들은 혜택이 좀 더 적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또 따로 있는데요. 화면을 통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필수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소득공제의 경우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배우자까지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니 이 부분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달라지는 공공분양, 민간분양 청약전략 및 청약통장 얼마를 넣어야 하나 관련 내용들을 말씀드릴 텐데요. 일단 공공분양 청약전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분양 아파트는 쉽게 말해 에스에이치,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공분양의 경우 분양가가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도전하는 청약인데요. 민간 분양에 비해 공급량도 적고 경쟁률이 치열해 정말 잘 준비하셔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만약 공공분양 아파트를 청약하고 싶다면 청약통장 납입금을 이십오만 원씩 넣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공공분양 아파트의 청약 당첨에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조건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 삼 년 이상 이어야 하고요. 두 번째 조건은 얼마나 오랫동안 납입 인정 금액을 많이 넣었냐가 중요합니다. 이 두 번째 조건이 중요한데 이 조건 때문에 월 이십오만 원씩 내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는 예시를 보시면 좋은데요. 최근 서울 마곡지구 공공분양 아파트의 당첨 조건을 보면 당첨 하한선 금액을 볼 수가 있는데 팔십사 형 삼십 평대 아파트 기준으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 삼 년 이상 납입 인정 금액 총 저축액이 이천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당첨 하한선이었습니다. 따라서 무주택도 오랜 기간 유지해야 하지만 청약통장에 약 이천만 원 이상 납입 인정 금액으로 있어야 청약을 도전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기도의 경우는 상황은 조금 낫습니다. 작년에 검단 신도시 공공분양 당첨 하한선 금액은 팔십사 형 아파트 기준으로 천삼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청약통장 납입 인정 금액이 천삼백만 원 이상은 있어야 도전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은 공공분양의 경우 회차별 납입 인정 금액을 최대한으로 넣으신 분들, 그리고 오래 넣으신 분들이 청약 당첨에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납입 인정 금액이 이십오만 원으로 올라버렸으니 앞으로는 이십오만 원씩 오래 넣는 분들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더군다나 현재 납입 인정 금액이 오르는 만큼 당첨 하한선도 높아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서울이 이천만 원이 당첨 하한선인데 월 납입 인정 금액이 이십오만 원으로 올라버리니 당첨 하한선 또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으로 오를 것이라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이런 예상을 한다면 월 납입 인정 금액 최대 금액인 이십오만 원을 매월 넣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 하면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질 것이니까요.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나는 공공분양 청약을 하고 싶은데 월 이십오만 원 납입은 부담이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냥 본인이 감당 가능한 금액 선에서만 납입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다른 방법은 차라리 월 이십오만 원씩 내기가 어려운 분들의 경우 아예 납입을 하지 말고 납입 지연을 하는 방법도 추천을 합니다. 주택청약은 납입이 지연된 경우 빠진 기간 동안의 금액을 한꺼번에 납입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내더라도 납입 회차를 인정해주는 것인데요. 이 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이십오만 원씩 납입하기로 했는데 삼 개월 동안 납입을 못한 경우 나중에 칠십오만 원을 한꺼번에 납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납입 지연 제도를 통해 나중에 목돈이 생기면 돈을 한꺼번에 넣고 납입 회차를 채우는 거죠. 따라서 월 이십오만 원 납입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두 가지 전략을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결국에는 월 이십오만 원씩 내는 사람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에 공공분양을 노린다면 월 이십오만 원씩 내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 수도권이 아니라면 좀 더 당첨 하한선이 낮을 수 있으니 본인이 도전하는 공공분양 지역의 당첨 하한선 금액을 미리 파악하고 이에 맞춰 청약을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민간 분양 청약 전략을 말씀드릴 텐데요. 민간 분양을 노린다면 이번에 변경된 월 납입 인정 금액과는 상관없이 청약 가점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 가점을 모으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요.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보기 때문에 일단 돈을 넣던 넣지 않던 청약통장을 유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돈을 하나도 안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먼저 가입한 통장, 오래된 통장일수록 가점이 쌓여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무주택기간 가점과 부양가족 가점 등이 있는데요. 무주택기간 가점은 나이가 들어야 가능한 것이고 부양가족 가점 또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 일단 청약통장 가점이라도 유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점을 쌓아가면서 민간분양 청약 신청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민간분양 청약 신청 조건은 투기과열지구는 가입기간 이 년 정도 있어야 신청이 가능하고 수도권은 십이 개월, 수도권 외 지역은 육 개월 경과가 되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치금액 기준만 충족하면 신청을 하실 수 있는데요. 예치금액은 지역과 지원 평수에 따라 각각 다르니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민간 분양의 청약을 원하신다면 이렇게 청약통장 유지, 무주택, 부양가족 가점 등을 쌓아가면서 청약에 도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내용은 청약통장 해지를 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내용인데요. 해지를 해도 되는 사람, 해지를 하면 안 되는 사람으로 구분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먼저 해지해도 되는 사람은 이렇습니다. 치솟는 분양가가 부담되는 사람, 청약을 통한 시세차익 기대감이 감소되었다 판단하는 분, 청약 경쟁률 급등으로 당첨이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분, 청약보다 다른 투자처가 더 유리한 경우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분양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수도권 인기 지역은 분양가가 매우 높아져서 청약에 당첨되더라도 구매할 수 없는 정도의 가격으로 분양가가 나오기도 하기에 차라리 아파트 매매를 고려하시는 경우에는 굳이 청약을 유지하실 필요가 없고요. 청약을 통한 시세차익 또한 예전만큼 기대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청약 경쟁률 또한 높아져서 당첨이 더더욱 어려워졌기에 당장에 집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청약이 오히려 필요가 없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청약 통장에 있는 목돈을 활용하여 다른 곳에 투자하고 싶거나 수익률이 더 높은 투자처를 찾으신 분들 또한 해지해도 되는 분들로 분류해 봤습니다. 다음은 해지하면 안 되는 분들을 정리해 봤는데요. 장기간 청약을 가입했고 납입 인정 금액을 최대로 꾸준히 넣으신 분, 아니면 로또 청약을 노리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리고 민간 분양을 노리는 경우나 이십오만 원씩 납부하는 게 부담이 안 되는 분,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소유자분들은 해지하면 안 되는 분들로 분류를 해봤는데요.
청약을 오래전 가입했고 꾸준히 납입 인정금액을 최대로 넣으신 분의 경우 공공분양 청약 신청 시 유리하기에 공공분양을 노린다면 해지하기보단 오히려 이십오만 원씩 꾸준히 넣으시면서 차라리 공공분양 준비에 더 박차를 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로또 청약을 노리는 경우는 수도권의 경우 일명 로또 청약이라고 불리는 청약이 뜨기도 하는데요. 예시로 최근 한강뷰 공공분양으로 오억의 시세 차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되어 소문이 난 옛 수방사 용지지역 공공분양 청약 등이 있겠습니다. 청약 통장에 있으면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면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곳에 청약을 할 수 있으니 이런 시세 차익이나 로또 청약을 노린다면 청약을 유지해야겠죠. 그리고 민간 분양을 생각하고 있는 경우라면 청약 통장을 유지하는 게 좋은데요. 민간 분양의 경우 오래된 청약 통장은 여전히 가치가 있습니다. 청약 가입 기간이 길수록 높은 가점을 얻을 수 있어서 청약 경쟁에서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차라리 청약 통장에 월 납입금을 넣지 않더라도 통장을 해지하지 말고 가지고 있는 게 청약 가점 유지 측면에서 더 낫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월 이십오만 원씩 납부하는 게 부담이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요. 공공분양을 노리면서 월 이십오만 원씩 납부를 하는 게 부담이 안 되는 분들이나 월 이십오만 원씩을 내면서도 추가로 적금이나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굳이 청약통장 해지를 할 이유가 없겠죠. 여기에 추가로 청약통장 소득공제를 연 백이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앞으로 배우자까지 소득공제에 포함해 줄 것이라고 하니 소득공제 혜택도 챙겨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 소유자의 경우 해당 통장을 이 년 이상 소유하면 연 최대 사 점 오 퍼센트 이자율을 받을 수 있고요. 일정 소득 이하이면 이자에 대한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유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약통장을 해지할 때의 주의점입니다. 일단 목돈이 필요하다면 청약을 해지하기 전에 청약담보대출 제도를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비교적 낮은 금리로 내가 넣은 청약저축액 한도 내에서 대출을 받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대출을 받더라도 납입 횟수, 청약 자격 등은 유지가 되니 청약을 안 깨고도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청약 통장을 해지하면 가입 기간과 납입 횟수가 초기화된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득공제를 받은 경우에는 해지 시 추가 세금을 납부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청약통장을 해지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요. 내가 청약통장을 유지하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깨는 게 유리할지 영상을 통해 잘 비교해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청약통장의 변화와 그에 따른 전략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시청자님들의 재정 상황과 목표에 맞게 청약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주변에 공유 한번 해주시고요. 트렌드 라디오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